생라면 부숴 먹을까 말까 고민하지 마. 첫 번째 라인업, 신라면, 삼양라면, 안성탕면, 스낵면, 육개장 사발면 총 5종입니다. 두 번째 굵기, 신라면과 삼양라면이 2mm로 가장 굵으며 스낵면과 육개장이 1mm로 가장 얇으나 육개장이 더 얇습니다. 세 번째 바삭함, 육개장이 가장 바삭한 식감을 나타내며 삼양라면이 제일 딱딱한 식감입니다. 네 번째 한줄평, 신라면 라면계의 프링글스, 삼양라면 깐부, 안성탕면 내 입맛에 안성맞춤, 스낵면 밥 말아드세요 제발, 육개장 부숴 먹어도 최고 존엄. 마지막 꿀팁, 스프를 섞기 전에 전자레인지 앞면 40초, 뒷면 20초 돌려주면 더 맛있습니다. 또한 밀폐용기에 면과 스프를 넣고 섞으면 흘리지 않고 섞을 수 있습니다. 이때 설탕 조금 넣어주시면 맛이 좋아집니다. 스프 없이 마요네즈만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최종정리, 끓여도 먹고 싶고 부숴도 먹고 싶다. 육개장을 먹는다. 엄마가 먹지 말라고 한다. 엄마 말을 듣는다. 부먹? 찍먹? 그냥 처먹. 이상 먹을까 말까 고민하지 말아요.